누군가에게는 넘어야 할 장벽. 버스를 탄다는 것은 비장애인에게는 일상 속의 한 부분이지만 장애를 가진 이에게는 큰 도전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잘 알지 못했습니다. 솔직하게 관심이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문을 열고 가스레인지를 켜고 제품을 작동하는 당연하게 생각했던 모든 영역에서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함께하고자 합니다. 관찰을 통해 새로운 모습들을 발견하고 진심으로 공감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토의를 통해 디자인 아이디어를 함께 도출합니다.
그러니까 상상으로만 저희가 만약에 내가 시각장애인이 된다면 어떻게 이 어떤 상황에 놓여지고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사- 머릿속으로만 하는데 오늘 지켜보면서 되게 생각지도 못했던 뭐 그 안내견이 뭐 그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많이 보니까 차인다든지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진짜 필요하구나라는 것도 되게 많이 느꼈고요. 어 그리고 아까 안전에 대한 니즈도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불편함을 겪는 거구나라는 걸 느껴서 되게 너무 뜻깊은 시간이었어요. 너무 좋았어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Design NEXT 교육에서는 참가자들이 상호 관찰과 토의를 거쳐 함께 아이디어를 도출하고 실제 변화를 위한 솔루션까지 기획합니다. 이를 통해 진정성 있는 장애인식 개선과 차별 없는 지역사회 조성, 전문성 있는 장애인 고용 창출에 기여하게 됩니다. 우리는 디자인이 더 나은 사회를 만들어가는 도구임을 믿습니다. Design NEXT.